아, 여기가 교토인데 지금 맥주를 사러 그 리커 마운틴이라는 곳을, 숙소 근처에 그 리커 마운틴을 두 군데를 찾았는데 세 군데를 들렀는데 더럽게 비싸. 그래가지고 그 원래 있던 숙소 그 근처까지 한 2.7, 8km를 걸었어. 다시 복귀 중인데 거의 한 1시간 정도를 걸어가지고 이 맥주를 5개를 사고, 5개 이제 세금까지 다 해서 포장지까지 다 해서 600엔. 아, 근데 씨발 촬영을 하니까 씨발 사람들이 옆에 있네. 아, 씨. 맥주를 사가지고 왔는데, 아, 씨발 아까 저기 숙소 근처에 그 가와라마치역 그쪽은 왜 그렇게 완전 명동같이 그렇게 인간들 바글바글 한 건지 진짜 존나게 스트레스 쌓이더만 진짜. 지금 도쿄도 이렇게 한산했는데 내가 신주쿠나 뭐 그런 데도 안 가봤는데, 아니 무슨 뭐 교토 여기서 무슨 뭐 그것도 교토역도 아니고 씨 가와라마치역인가 뭐 족같은 역에서 인간들이 바글바글해. 거기 강 하나 있는데 씨발 뭐 낭만을 즐긴다고 거기서 막 이제 강 주변에 막 앉아있고 막 이렇게 거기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사람이 바글바글 하더라고. 존나 그 다 씨발 다 연놈들끼리 다 그 막 떡치고 막 그 개지랄 하려고 다 모여있는 거지. 남자끼리 그거 뭐 씨발 사진 찍고 지랄 연명하겠어. 여자가 그 끼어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. 다 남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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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다가 여여 커플도 있고 남남 커플도 있고 다 그 지랄 하는 건데, 근데 거기도 기분 나쁜 게 뭐냐면은 그 족본 애들, 족본 젊은 새끼들이 존나 그 중이병 걸린 새끼들이 존나게 많더라고. 그래서 아씨 그 족본 새끼들 원래 그 영어 발음이 존나게 안 좋잖아. 근데 거기 <laughs> 라이브 같은 거 하는 씹새끼들은 그 발음도 좋더라고. 비용신 새끼들이. 거기는 이제 또 양키 연놈들도 존나게 많아요. 또 교토역 거기는 양키 연놈들 이제 거기 이제 강가 주변에서 이제 불 다 꺼져 있는데 강가 주변에 씨발 막 도쿄강 거기는 진짜 막 간츠 영화처럼 그 괴물 나오는 시간처럼 아무도 없는데 교토 강은 똑같이 강이야. 그런데 그 강가 주변으로 가로등도 안 켜 있어요. 근데 인간들 <laughs> 두 명이서 연놈들 커플끼리 존나게 다 앉아있어. 한 2, 3m 간격으로 다 앉아있어. 그거 보고 내가 웃겨가지고 진짜. 근데 그거를 이제 또 이제 카메라로 또 사진을 찍더라고.
그래가지고 아 씨발 지금 건넜어야 되는데. 아 이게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눈이 안 보인다. 안경을 썼는데 이 안경도 이제 그 노안이 와서 그런 건지 그 안경점 그 병신 새끼가 잘 못 맞춰서 그런 것 같은데, 그 선글라스는 되게 잘 보이는데 안경점 그 기계가 잘못했어. 기계에 의존하고 있는데 기계가 좀 잘못된 것 같아. 아 씨발 이거 이게 무단횡단을 딱 해야 되는데 차들이 존나게 또 온다. 여기서는 내가 이렇게 서 있어도 안 쪽팔려. 근데 씨발 교토 가와라마치역 근처에 가면은 존나 쪽팔리다니까. 막 씹새끼들이 막 눈치 보고 존나게 막 밖에서 막 반대쪽에서 막 쳐다보고 막 지랄 염병을 떨어. 그러니까 존나게 막 쪽팔리고 막 아, 좆같은 것들이 막 남녀 커플로 다니면서 존나게 막 쳐다봐. 병신 새끼들이. 아, 그런 거 존나 싫어하거든. 여기서는 솔직히 지금 내가 좆을 까고 다녀도 아무도 쳐다볼 사람이 없어요. 근데 거기서는 애새끼들이 딱 이제 그 자기는 인싸라 이거지, 인싸. 그러면 이제 존나게 쳐다봐 막. 쟤는 뭐냐 딱 그러면서. 여기서는 솔직히 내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가도 아무도 안 쳐다보니까. 아무도 안 쳐다봐 진짜. 쳐다봐봤자 지들 눈만 썩잖아. 눈만 썩지. 근데 씨발 그 가와라마치역 근처에서는 요 앞에도 존나게 막 남녀 커플들이 존나게 다니거든. 자기는 막 낭만을 즐기러 온 막 이제 교토의 그 성 같은 거 막 옛날 가옥들이 있고 막 강가 주변에 막 씨발 그런 거 있으니까 존나게 막 이제 남녀 커플도 막 이제 자기들은 막 이제 천상세계에 가는 그 선택받은 인간들처럼 딱 하는데, 머슴처럼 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존나게 막 쳐다본다니까. 아, 쟤 왜 머슴이냐 막 이런 식으로 막 <laughs> 존나게 쳐다봐. 그 신호등 건널 때도 씨발 딱 서 있으면은 존나게 쳐다봐 씨발. 아니 내가 그냥 하루 종일 막 누가 감시를 할 수 없잖아. 그래서 땅바닥 보고 있다가 딱 보면 쳐다보고 있어 씨발년 놈들이. 아 씨발년 놈들이. 병신 새끼들이 좀 지들 코드에 안 맞으니까 쳐다보는 거야. 얘네들은 또 그냥 가면 될 것 같다가 지가 멈춘다. 아 원래 안 멈출 거였으면서. 존나게 웃겨요. 저게 다 그 괄시하고 훈계하려는 그런 게 있는 거야. 너 그렇게 다니지 말아라.
와, 그래서 아까 그 교토 가와라마치역 그 위쪽으로 갔을 때 진짜 기분이 족같았네 진짜. 아, 야, 그렇게 사람 바글바글한 거 진짜 존나게 싫은데 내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서울보다 더 여기가 더 족같아. 일본이 더 사람들 눈치 보고 양키들도 그렇고 양키들도 존나게 눈치를 봐. 일본인들은 존나게 눈치 더 보고 한국인이 제일 눈치 제일 안 봐. 아, 씨발 여기 빨리 통과해야 되겠다. 그래서 지금 맥주를 이게 5캔을 샀는데 여기 변수가 있잖아, 변수. 숙소가 거기가 숙소가 그 로비 그 휴게 공간이 그 상판대기 딱 보니까 쉴 수가 없는 공간이야. 그러니까 그 족본 새끼들이 거기 점령하고 있어. 후기를 보니까 한 1년 몇 년 전에는 거기 장기 투숙사 그 외국 새끼들이 거기를 점령했다고 하더라고. 점령해서 막 자기 세상처럼 떠들고 그러다가 지금 족본 그 피도 안 마른 새끼들이, 대가리 피도 안 마른 새끼들이 거기 점령하고 있는데, 그래서 내가 숙소에서 술을 내가 못 마실 것 같아가지고 내가 지금 걸어가면서 이게 술을 마시고 있어. 이 족같은 일본은 진짜, 아 진짜 여기서 진짜 길바닥에 오줌도 싹 갈기고 막 존나게 여기서 좀 개지랄을 떨어줘야지 얘네들이 좀 정신을 좀 차리지. 진짜 여기는 족같아서 못 살겠다. 그리고 존나게 웃긴 게 뭐냐면 족본 년놈들 존나게 막 매너 있는 척 하잖아. 근데 이 씨발년들 이 길거리 딱 걸어가다가 족같은 년들 딱 이런 데서는 차가 딱 가려고 그러다가 족같은 새끼들 막 이제 멈춰가지고 막 이제 비켜가잖아. 그냥 <laughs> 가라 그러고. 그 씨발년 놈들이 딱 이제 지가 이제 그 윗사람이다, 자기가 여유가 있다 그런 척 하는데 저번 족같은 년놈들 아까 그 횡단보도 건너는데 한 저쪽에서부터 씨발년 놈들이 피할 생각을 안 하더만. 족같은 년들.
그리고 아까 외국년 놈도 그 양키년 놈도 피할 생각을 안 하더만. 근데 씨발년 양키년 놈들은 이게 강약 약각이거든. 존나 그 비굴해가지고 씨발년 막 연이 거기 딱 있어가지고 내가 씨발 존나게 아, 씨발 연 있으면은 씨발 팍 쳐버리고 가는데 그냥 갔더니 연이 급기야는 쫄아가지고 피하더만. 씨발년 양키 개 같은 년. 내가 씨발 거기서 쳤으면은 아, I'm sorry, I'm sorry. 야, 그러면 끝이야. 뭐 어쩔 건데 뭐 칠 거야? 좆같은 년들이 좆같다니까 진짜. 이 씨발년들 존나게 돈이 썩어나냐 이 비영신 같은 년들. 아휴. 여기 일본이 존나게 이 사기성이 큰 게 뭐냐면은 야, 이 미친 새끼들 이게 46,000원이고 씨발 6만원 8만원. 에라이 도른 새끼들. 아유 씨발년들. 내가 진짜 이게 여행을 제대로 한 게 뭐냐면은 그 내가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내가 배가 고프니까 내가 마트를 내가 처음 간다고 마트. 근데 이 마트를 가면은 그 나라의 모든 걸 다 알 수가 있어. 이게 국민성이랑 모든 걸 다 알 수 있어 마트를 가면. 그 왜냐면은 그 어떤 나라도 마트에서 파는 가격이 그러니까 생필품 같은 가격이 가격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. 진짜 그 무슨 뭐 임대료가 비싼 것도 통하지가 않아. 왜냐면 임대료가 비싼 대신 손님이 많이 오잖아. 그래서 임대료가 비싸다고 해도 오히려 더 싸지. 그러니까 동남아 같은 경우 그 대형 쇼핑몰에 있는 그 패스트푸드점 브랜드가 없으면 가격이 싸다고. 더 싸 오히려. 그 재래시장 서민들 파는 데도 더 싸 거기가. 근데 이 조폰이 원숭이 새끼들은 내가 지금 맥주 하나 사러 지금 2.8km를 걸어왔잖아 지금. 그 맥주 5개 그 600엔 쓰려고. 그런데 이 맥주가 똑같은 그 체인점이야. 리커 마운틴이라고 체인점인데 다른 데는 이 맥주가 200엔 정도야. 200엔.
근데 여기는 105엔을 하거든. 그리고 다른 데서는 188엔? 188엔 밑으로 없어. 아, 씨발, 숙소 다 왔다. 이게 구글맵에서 여기가 이제 막힌 다음에 이 왼쪽이 이제 숙소야. 아, 저 같은 거 맥주를 한 캔밖에 못 땄다. 아, 씨발, 이거 더 걸어다니면서 맥주를 따고 싶은데, 그럼 숙소를 한번 들어갔다가, 야, 비켜라 이 씨발년들아. 아, 저 족같은 새끼들 저거 씨발 안 피하네 씨발년들이. 사람이 걸어가고 있으면은 피해야 될 거 아니야. 아, 씨발, 이제 모자를 이제 바로 쓰고. 족같은 년들 지금 저 왜 사람들 저렇게 서 있는 거지? 내 숙소가 저긴데 왜 사람들이 저기 서 있는 거지? 비용신들, 아, 씨발년들, 비용신 같은 년들. 조시랑 보지랑 씨발 벌렁벌렁 거리니까 씨발 여기 서 있는 거지. 비용신들이 진짜 왜 여기 서 있는 거야? 아, 숙소 가서 이 영상은 바로 유튜브에 올려버리고.
우리 집 앞에서
숙소로 가면은 5층인가 몇 층이야? 5층이다. 숙소로 가면은 또 이제 그 족본 시발 새끼들이 5층에서 지금 어떻게 돼 있을지 몰라. 그 코스프레하는 미친 족 같은 새끼들이 점령하고 있을지 몰라. 아, 씨발 진짜 진짜. 맥주 한 캔을 마실 수가 없나. 아, 씨발. 그리고 그 김밥도 좀 먹어야 되는데. 아, 다행히 아무도 사람이 별로 없네. 아, 이거 김밥 없었네. 아, 씨, 미치겠다.
아, 진짜 김밥 없어졌네. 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 지금 막 건드려가지고 막 없어진 줄 알았다. 아, 씨발, 별의별 미친 새끼들이 다 있으니까 진짜. 아, 맥주를 이거 4개를 사갖고 이제 김밥을 먹는데 <clears throat> 9%짜리 맥주. 여기 이제 Best Taste라고 써있는데 이게 맥주에 호프의 맛이 나는지 약간 citrus 향이 있는데 맥주 맛은 안 난다. 근데 citrus 향 나고 그 한국의 그 KGB 같은 그런 맛이 나는데 여기 알바는 요리를 저기서 해먹고 있고. 왼쪽에 여자가 있었는데 100% 일본인인데 방금 전에 양치랑 같이 있었다니까. 양치에 따까리 아니야. 저는 진짜 고민을 때렸을 거야. 내가 옆에 딱 왔을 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근데 지금 차려놓은 게 너무 많아. 지금도 계속 고민을 하고 있을 거야. 여기 자리를 떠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근데 아까 봤을 때 그 양키가 <clears throat> 일본 여자를 대동하고 있었는데, 대동하고 있던 년이 저 년인지 다른 년인지 그냥 양키의 그 병신 같은 특성상 자기 깔따구를 버리고 가는 그런 건 없거든. 존나 웃긴 거야.
Tomorrow we can speak
다시 양치가 왔다.
You want to book next night?